일월 이십일 화요일 새벽기도회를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를 붙드시는 성삼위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다 함께 사도신경 신앙 고백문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칠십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의 삶에 아직 해결되지 않은 문제와 설명되지 않는 고난이 있을지라도 그 안에서도 우리를 붙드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찬송가 삼백칠십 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찬송 드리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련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군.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직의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소망으로 일하고 계심을 선포하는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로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으로 기다릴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들려졌습니다. 우리는, 우리는 여전히 탄식하지만 이 탄식은 끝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향한 과정임을 묵상합니다. 보이지 않는 소망을 붙들고 아직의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을 살아가기를 시간 들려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잠시 조용히 말씀 앞에 머무는 묵상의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은혜의 강물이 흘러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은 있는데 삶은 여전히 어렵다. 기도는 했는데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다. 신앙생활을 오래 했어도 마음 한편에는 여전히 이런 질문들이 남아 있습니다. 왜 아직입니까? 하나님은 언제 일하십니까? 오늘 본문은 믿음이 없는 사람에게 주어진 말씀이 아닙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또 하나님의 약속을 알고 있음에도 여전히 아직이라고 하는 시간을 살아가는 성도에게 주어진 말씀입니다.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고난을 설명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고난 속에서 우리가 어떠한 시간을 살고 있는지를 정직하게 보게 합니다. 로마서 팔 장은 흔히 확신의 장이라고 불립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장의 한복판에서 의외로 탄식이라는 단어를 반복합니다. 당시 로마 교회는 이미 복음을 들었고 이미 구원의 소식을 알고 있지만 삶은 여전히 쉽지 않았습니다. 박해는 계속되었고 몸은 늙어갔고 세상은 여전히 불의했으며 죽음은 여전히 현실이었습니다. 여기가 우리 인간이 멈추는 자리입니다. 믿음이 있어도 고난을 제거할 수 없는 지점, 신앙이 있어도 현실을 뛰어넘을 수 없는 자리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자리를 외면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합니다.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고통을 겪고 있다. 성경은 고난을 미화하지 않습니다. 신앙이 있으면 고난이 사라진다는 말도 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를 정직하게 데려놓는 우리의 삶의 자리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는 탄식의 의미를 바꿉니다. 하나님은 이 탄식을 절망으로만 끝내지 않으셨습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이 탄식은 죽음의 신음이 아니라 해산의 고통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행동이 드러납니다. 하나님은 고난을 즉시 제거하지는 않지만 고난의 방향을 바꾸셨습니다. 이 탄식이 끝을 향해 가는 소리가 아니라 새 생명을 향해 가는 소리가 되게 하셨던 것입니다. 인간은 고난을 만나면 질문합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그러나 하나님은 이, 하나님은 질문을 이렇게 바꾸십니다. 이 시간이 무엇을 향해 가고 있는가? 하나님은 지금의 고난이 마지막 말이 되지 않도록 미래의 영광을 미리 정해 두셨습니다. 우리 인간이 멈춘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역사를 멈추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즉 기다림은 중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이 계속되고 있다라고 하는 표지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기다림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분명한 방향을 얻습니다. 십자가는 고난을 없애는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부활은 고난이 결코 마지막이 아니라는 것을 선포하는 사건입니다.
우리는 아직 완성에는 이르지 않았지만 이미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첫 열매를 받았습니다. 이 첫 열매란 무엇입니까? 완성이 아직 오지는 않았지만 이미 방향과 결과는 정해졌다라고 하는 표지입니다. 성령 하나님은 미래의 영광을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미리 맛보게 하십니다. 그래서 성도는 아직 고난 속에 있지만 이미 소망 안에서 사는 존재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실패한 시간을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끝을 정해두신 시간을 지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아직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이 아직 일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안심하십시오. 이 기다림은 헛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미 소망 안에서 살도록 부르심을 받은 존재입니다. 오늘도 우리 삶의 상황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조용히 그러나 흔들리지 않고 이 하루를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 우리를 말씀 앞으로 불러주시고 아직 완성되지 않은 시간 속에서도 우리를 붙드시며 일하고 계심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믿음으로 산다라고 고백하면서도 여전히 고난 앞에서 흔들리고 탄식의 자리에 머물 때가 많습니다. 응답되지 않는 기도 앞에서 스스로를 정죄하고 지금의 시간을 실패처럼 해석했던 우리의 마음을 이 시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이 탄식이 헛된 신음이 아니라 해산의 고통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멈춘 것처럼 느끼는 이 자리에서도 하나님은 결코 멈추지 않으시고 영광을 향해 우리를 이끌고 계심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성령 하나님, 보이지 않는 것을 기다려야 하는 이 시간 속에서 절망이 아니라 소망으로 기다리게 하옵소서. 상황이 변하지 않았다라고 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의심하지 않게 하시고 아직이라고 하는 시간 속에서도 이미 주어진 은혜 안에 머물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탄식보다 소망이 먼저 떠오르게 하시고 두려움보다 약속을 붙들게 하시며 지금의 현실을 넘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영광을 바라보는 믿음의 시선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직 완성되지 않았지만 이미 소망 안에 살게 하신 은혜를 감사드리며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호와는 동성교회에 복을 주시고 동성교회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동성교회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동성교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יברכך אדוני וישמרך יאר אדוני פניו אליך ויחונך ישא אדוני פניו אליך וישם לך שלום. 이제는 아직 완성되지 않은 시간 속에서도 고난을 헛되게 두지 않으시고 탄식을 소망으로 바꾸어 영광으로 인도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기다림을 구원의 과정으로 품으시며 약속을 이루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보이지 않는 소망을 오늘의 삶에 심어주시고 아직의 시간 속에서도 붙드시는 성령 하나님의 감화감동 교통 역사 하심이 아직이지만 헛되지 않은 시간을 살아가도록 부르심을 받은 사랑하는 동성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그들의 삶과 가정과 일터와 생업 위에 사랑하는 동성교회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